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 여호와의 밤에 여호와의 군대로 출애굽하는 그런 역사적인 그런 사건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람셋을 떠나 숙곳에 이르게 되었다. 이제 출애굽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그 말씀대로 나타나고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이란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으로 이제 그 구원과 해방의 여정을 시작하는 것, 그것이 출애굽입니다. 출애굽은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또 방향이 있고 목적이 있습니다. 그냥 아무데로나 아무 의미 없이 그런 것이 출애굽이 아닙니다. 그리고요, 출애굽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새로운 출발입니다. 출애굽은 끝이 아니에요. 아, 이제 다 끝났다. 새로운 시작이고 새로운 출발이고요. 출애굽은 분명한 목적이 있고 분명한 방향이 있는 탈출입니다. 이것이 출애굽의 첫 번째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분명한 방향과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들은 쫓기는 인생이 아니라 쫓는 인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인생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쫓는 인생으로, 그들이 달려갈 길을 달려가는 인생으로 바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요, 거룩한 백성이 되고 이제 애굽 세상과 구별되고 단절되어서 하나님의 나라 가나안을 향한 그 방향과 목적이 분명한 그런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엑소더스입니다. 떠나는 것입니다. 그 애굽에 머물러서 노예로 종으로 쫓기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주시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는 그 새로운 부르심과 사명으로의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 새로운 탈출이 바로 출애굽이라고 한다. 이것을 이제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라암셋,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애굽입니다. 떠나서 숙곳에 이르게 되고, 이 숙곳은 경유지예요. 종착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광야도 종착지가 아니에요. 광야를 경유해서 가나안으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다. 출애굽기는 야곱의 자손이 칠십 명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 이야기로 시작하죠. 가족이. 그런데 이제 사백삼십 년 만에 하나님은 장정만 보행하는 이십 세 이상의 군대로 나갈 사람들 육십만 명. 그러니 이제 아내들과 자녀들 또 어른들 이렇게 살피면은 좋기 이백만 명이 넘는. 그리고 이 장정의 수는 이제 민수기에서 일 장에서 이십육 장에서 두 번의 인구조사가 나오게 되는데 그때도 거의 동일한 숫자로. 여러분, 이게 진짜일까? 거짓말일까? 이건 괜한, <laughs> 괜한 의문이고요. 이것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고 놀라운 축복이라고 한다. 육십만 명이 이제 출애굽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삼십팔 절에 거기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다. 수많은 잡족, 애굽인도 같이, 그리고 아말렉인들도요, 미디안인들도, 같이 이 출애굽 구원에 참여하게 돼. 이거는 이제 놀라운 영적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서부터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택하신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복의 근원으로서 해서 하면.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구원은 단순한 이스라엘의 구원이 아니라 애굽인들, 아말렉들, 그리고 미디안인들, 이렇게 이방인들을 향한 우리의 구원 또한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에만 국한된 구원이 아니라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는 예수의 오심도, 구원자의 오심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여기 양과 소가 심히 많은 가축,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하나님 주신 은혜가 어떠함인지 알게 되어지는 거죠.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들은 그냥 노예에 있다가 종으로 있다가, 여러분 노예와 종이 무슨 자기 소유가 있습니까? 자기 재산이 있습니까? 자기 몸도 자기 소유가 아니잖아요. 자기 생명도 자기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수많은, 심히 많은 가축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이고요. 그리고 은금, 폐물, 이 모든 것을 은혜를 입게 하셔서 다 가지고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것을 청구한다 그러잖아요. 그걸 다 보상해 주시고 갚아 주시고, 또 여기서 이 애굽 사람의 물품들 이게 취한다. 이거는 약탈의 의미도 있어요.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이제 애굽의 신들과 참신이신 하나님과의 영적 전쟁이죠. 그러면은 이제 가나안에 와서도 여호수아도 정복 전쟁을 하고, 지금 열왕기에도 보면은 전쟁을 하게 되면, 승리하게 되면은 뭐요? 그 모든 소유가 이 승리자에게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 이 영적 승리에서의 전리품입니다. 그걸 들고, 그걸 가지고 그 승리를 의미함을, 그냥 종으로 노예로 쭈그랗게 살았다가 사백삼십 년 그렇게 쭈글쭈글쭈글하게 살았다가 그냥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대장 되시고 그 군대로서, 그 백성으로서 영적 전쟁에 승리하고 그 승리의 기쁨으로, 그 감사로, 찬양으로 그 전리품들을 취하고 개선장군하는 거예요. 이것이 출애굽입니다.
그런데 삼십구 절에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이제 애굽이 어디에서 지금 어, 구원을 받는지 해방되어지는지 승리되는지 이걸 계속해서 분명히 말씀해 줘요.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 무교병, 그렇죠? 유월절을 지키면서 이제 무교절, 무교병을 먹게 되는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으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습니다. 사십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 여러분 이 사백삼십 년의 의미를 우리가 또 영적으로 잘 해석해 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백삼십 년은 결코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니에요. 애굽에서 하나님은 안 보이셨죠. 안 계신 것 같죠. 그런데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셨고 돌보셨고, 마치 독수리가 그 날개 아래 암탉을 품듯이 그들을 고센 땅에 구별하셔서 영적인 인큐베이터로 그 이스라엘을 자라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 사백삼십 년 안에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냥 의미 없고 사라져버린 그냥 노예와 종으로 그런 시간들이 결코 아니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백삼십 년 하나님은 침묵하신 것 같고요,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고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신 것 같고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신 시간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사백삼십 년은 결코 그런 시간이 아니고, 창세기 여러분 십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이 아브라함의 횃불 언약 속에서도 분명히 그 말씀하신 대로 너희들이 이방 나라의 객이 될 것이고, 뭐예요? 사대가 지나면, 사백 년이 지나면 이제 거기서 뭐예요? 은혜를 입어서 그 물품들을 가지고 그 놀라운 역사에 구원을 이루게 될 것이다. 여러분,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습, 사백삼십 년 동안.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언약은 속히 수행되어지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계시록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비록 더딜지라도. 하박국의 말씀이 그거예요. 하나님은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되고, 언제까지 우리가 저 앗수르 저 바벨론은 우리도 죄를 범하고 우리도 악을 행하고 불순종에 불신앙에 이해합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보다도 악한 저 앗수르와 바벨론을 들어서 하나님 택하신 이스라엘 유다를 심판하실 수 있습니까? 언제까지니까? 근데 하박국 이 장에 뭐예요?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사백삼십 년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속히 이행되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 침묵하시고 아무 일도 하지 아니하시는 무능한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고 함께하고 계셨고 하나님의 때가 될 때 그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이것이 사백삼십 년의 의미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언약, 그 말씀하신 그 약속이 끝나는 그날에, 그날이 옵니다. 그날. 여기 또 보니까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다. 말씀드렸죠. 그들은 노예고 종이고 그냥 오합지졸 아무것도 <laughs> 아닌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애굽에서의 그 신들의 전쟁, 영적 전쟁을 승리하고 하나님 주신 승리를 가지고 전리품을 들고 승리하며 개선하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라는 거예요. 대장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의 군대. 군대는 어때요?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죽음입니다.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너서 길갈에 들어갔는데 여리고성 앞두고 있는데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와요. 이 싸움이 무슨 싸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싸움이고 하나님이 대장 되셔서 싸우는 싸움이고.
광야에서 첫 번째 전쟁이 있었어요. 아말렉이 치잖아요, 르비딤에서. 근데 그 싸움이 여호와 니시의 승리가, 여호수아가 군대를 데리고 나가서 싸우는 그 싸움에 있지 않고 산에 올라가서 여호와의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두 손을 들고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도록 기도하는, 그러니까 이제 이 모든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고 하나님의 싸움이고 너희는 하나님의 군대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여호와 니시의 승리가 있을 것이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세요. 여기 제단을 쌓고 여호와 니시의 제단을 쌓고 그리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는 거예요. 대대로 하나님이 대장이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싸움이 진행될 것이고, 그 말씀대로 그 방법대로 순종해서 믿음으로 싸우면 영원한 여호와 니시의 승리를 경험하게 된다. 여호와의 군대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인구조사를 할 때도 이십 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만한, 그리고 민수기에서 그 군대 행군 대형이 결정되잖아요. 세 지파씩. 그래서 그리고 그 중앙에는 뭐가 있습니까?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그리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신호를 주세요. 딱 머물러 있으면 거기 일 년이고 순종하는 거예요. 일어나면 바로 가는 거예요. 여호와의 군대가 이제 다 애굽 땅에서 나오게 되었다. 바로 정말 에스겔 삼십칠 장에 나오는 것처럼 그 마른 막대기, 마른 뼈들의 그 골짜기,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뼈 조각들이 맞춰지고, 그리고 살이 붙고 힘줄이 붙고 가죽이 붙고 성령이 들어갈 때 힘이 큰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서, 그 마른 뼈가 본래 모습이 아니라 그들은 힘이 큰 하나님의 군대. 에베소 육 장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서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패를 붙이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평안에 예비한 구원의 투구를 쓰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전진해 나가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하나님의 군대로 이제 출애굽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사십이 절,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나. 여호와의 밤, 그날 밤 여호와의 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한밤중에, 한밤중은요 아무도 일하지 않는 시간이에요. 일할 수 없는 시간이에요. 근데 그 시간에 누가 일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여호와의 밤이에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여기 이렇게 주석을 하고 있어요. 뭐요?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도 철야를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철야하셨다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자신데 어떻게 지키신다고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철야하시면서 우리가 잠든 밤에, 우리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그 밤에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셔서 잠재워 놓으시고, 하나님 졸지도 아니하시고 하나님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그 밤에 철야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대대로 지키면서 이걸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날 밤에 하나님과 함께 철야하면서 이 절기를 지킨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커요. 우리는 사랑하는 자로 잠재워 놓으시고 그 잠든 밤에, 아무도 일하지 않는 밤, 아무도 깨어있지 않는 그 밤, 홀로 깨어서 철야하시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 제자들 자고 있지만 그 밤에 기도하시잖아요. 그 밤에 일하십니다. 여호와의 밤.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속에 하나님은 지금도 철야하시면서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하나님의 교회와 몸된 하나님의 교회와 주의 성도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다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유월절 규례, 어, 출애굽기 십이 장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유월절을 지켜라, 무교절을 지켜라 라고 하는 이 규례, 절기를 선포하시면서 시작되고요. 그리고 그 말씀을 받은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아서 그대로 그 절기를 설명을 해주고 이스라엘 장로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 가운데 그 모든 규례대로 다 지켜 행하게 되어지고요. 역시 사십삼 절 오십일 절에 십이 장을 마무리하는 것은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유월절 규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공동체는 반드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군대고 하나님의 자녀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고 내가 하나님께 구원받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법을 따르느냐 따르지 않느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아요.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하면서 대한민국 법을 지키지 않아요. 모순이에요. 하나님의 군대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백성을. 그래서 여러분 이 출애굽기 딱 여정에 보면 시내산에 가서 뭘 주십니까? 법을 주시는 거예요. 십계명을 주시고 그 삶의 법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건 무거운 짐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 특권을 누리면서 그 은혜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에게 잘 규칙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면, 그 법대로 살면, 그 규례대로 살면, 그 법칙대로 살면 뭐예요? 복이에요. 학교 가면 또 학교 규칙이죠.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 할례를 행해야 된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언약을 이루신 그 특징 중에 하나는 뭐예요? 할례를 행하라. 근데 이 할례는 구원의 표징이 아니에요. 할례에 구원이 있고 할례에 구원이 없다, 이게 아니에요. 이게 유대인들이 항상 지금 우리가 사도행전을 하면서 바울에게도 이게 항상 문제였잖아요. 할례는 뭐냐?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하나님의 택한 백성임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지금은 뭐예요? 이게 세례예요.
세례. 할례는 이제는 세상과 죄와 그리고 하나님이 없는 삶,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삶, 이걸 끊는 것입니다. 단절. 세례가 똑같은 거예요. 이젠 세상 나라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속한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명령을 따라서, 규례를 따라서 하나님의 군대로 살겠습니다. 예? 결단이에요. 시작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이제 얻게 되는 그 놀라운 출발이 바로 세례가 된다는 거예요. 세례 없으면 안 돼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 이방인도 마찬가지고 타국인도 마찬가지고 거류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반드시 이 고백, 결단, 이 신앙이 반드시 필요해요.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 피로, 어린 양, 유월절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 받았습니다. 이 고백, 이 신앙, 이 믿음, 결단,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 영광을 누리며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십칠 절 하반절에 보니 사십칠 절인가요? 네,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그리고요 사십구 절에 본토인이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나 이 법이 동일하다. 다 평등하다. 네. 그래서 이 유월절에 참여하는 것은 의무이자 특권이고요, 아브라함의 혈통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할례, 세례, 이 믿음의 결단, 신앙의 결단으로 시작되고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오십 절, 오십일 절. 여기서 정말 바로의 그 완악함, 불순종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이 완전히 극명하게 구분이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실 때 뭐예요? 즉시 순종하고 온전한 순종입니다. 백 퍼센트. 그때 구원과 생명의 역사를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와의 밤에 이스라엘의 군대로 출애굽하게 하시는 그 은혜와 역사가 우리 대한민국 또 한국교회, 우리 대구신은교회 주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에게 모든 삶 속에 이 출애굽의 영적 의미, 출애굽으로 말미암은 우리의 영적 정체성, 방향과 목적이 있는 이제 그 탈출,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밤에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살아계셔서 함께 하셔서 그 밤에 홀로 철야하시면서 구원과 해방의 역사를 이루신 그날, 하나님 언약하신 그 약속하신 사백삼십 년에 그날이 끝나는 그날에 반드시 이루시는, 더딜지라도 반드시 이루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그날에 오합지졸 종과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이 대장 되시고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에 죽고 사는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고 믿음할 때 백전백승의 승리의 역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군대로 출애굽하여 이제 광야를 경유해서 하나님의 군대로 이 영적 싸움을 싸우고 가나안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군대로 영적 전쟁을 시작하는 새로운 출발 앞에 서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영적으로 잘 분별하게 하시고 이 출애굽의 역사, 이 은혜, 여호와의 밤, 여호와의 군대, 하나님 은혜로 승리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며 기도하시면서 함께 나아가시고요. 코로나십구 팬데믹, 어, 지금 이제 또 접종이 시작되고요. 이